아, 옥수수를 심어 놓으면 새들이 파먹는데. 음, 난 저거 살, 살충제를 같이 섞었으니 지네들 손해지 뭐. 그 냄새가 지독하거든, 살충제. 응? 아, 이거 바람에 날려서 내 콧구멍으로 들어와서 좋을 게 없을 것 같아. 마스크 하나 쓰자. 옆에서 음료수하고 초코파이 좀 얻어먹고 왔지. 자, 마스크를 좀 쓰고. 자, 작업을 해볼까나. 그러네. 분무기에다가 타가지고 뿌리는 것도 괜찮고. 응? 심었잖아. 근데 그냥만 심어놔도 된대. 이거 꽂을 필요 없대. 응? 근데 혹시나 해서, 혹시나 해서 하나 꽂아보려고. 아, 이거 너무 약하다. 씨. 이거 일 년 못 쓰겠다, 이거는. 그냥 심자, 그냥. 응? 발로 밟어, 그냥.
음. 올해는 옥수수 많이 먹을 수 있겠다. 응? 옥수수 씨앗이 엄청 많이 있거든. 무로수 근처에다가 심으니까 백발백중이야. 전에 그렇게 해서 심었어. 관수용 비료하고 토양살충제 같이 넣어주는 거야 그냥. 콩과 콩 사이 옆에 잘 기억해둬라. 옥수수 심었다. 콩과 콩 사이 두 개씩 심자. 토양살충제 냄새가 난다는 거 그만큼 이게 지독하다는 거 아니야. 지금 냄새가 나. 마스크 썼어.
내가 수동으로 뿌려주지 뭐. 요 안에 관수가 지나가는데 수동으로도 뿌려주지 뭐. 에, 이쪽에 물호수 있던 거 걷어버렸지. 뿌리는 거. 아, 저기다 깔면 된다. 이으는 거 있다. 음, 저기는 심었고, 요 사이에다 옥수수를 심으면 어떨까? 요 사이. 옳지. 심자. 요 사이. 요 사이에서도 자랄 거 아니야. 응? 좋은 생각이다. 좋은 생각이야. 물 바로 옆에서 자라라 이거지. 응. 어이씨. 됐어.
사회에서도 잘 알아. 응. 응. 아, 저, 저기 안 떨어지네. 됐어. 순서는 달리해서 심으래. 응? 그래야 뜯어먹는 시간차를 벌리지.
이 비둘기가 잘 들어오는데 이 살충제에 섞여져 있는 걸 이걸 파먹겠냐고 비둘기가. 다음에 물로 섞어 가지고 한 십 분 후에 그렇게 하면 더 확실할 것 같아. 껍데기에도 냄새가 배게끔. 벼 직파를 그렇게 했더니 하나도 안 물고 가더래. 새들이 다 물고 갔었는데 벼 심는 데다 살충제를 섞어 버렸더니 살충제야, 토양 살충제. 그래, 이 살충제가 지독해 냄새가. 여기 물호스가 물을 공급시키는 거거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요 지독한 냄새 나는 걸 네가 너희들이 파먹겠냐 이거지. 이거 파먹으면 그 다음엔 뭐 물로 타가지고 껍데기 흡수하게끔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심어야죠. 응? 금세 심지. 자, 오늘은 올해는 옥수수 풍년으로 먹겠다. 여기다가 살충제하고 관수용 비료를 같이 섞어가지고 <laughs> 집어넣어 버렸어. 비둘기가 여기 와서 파먹어. 근데 살충제가 냄새가 나니까 안 파먹을 거야. 난 믿어. 안 그러면 다음에 물에다가 담궈놔 버려야지. 살충제 물에다가. 왜 저기를 씌우려고 그랬는데 필요 없대네. 유튜, 유튜브에서도 그러더라고. 지들이 살 많지만 생산해서 나온다 이거지. 날씨가 추우면 안 나온다 이거지. 또 일리가 있어. 옥수수 한 백 개 심었다 야, 잠깐 사이에. 움푹 파진 데다가 넣어놓을까? 그러네. 삽질한 건데 거기에서 물만 좀만 담아주면 지들이 알아서. 여기다가도 넣어놔봐야지. 우물 파놓은데. 응? 고추 모종 심느라고 흙을 파갔는데 여기다 넣어봐야 되겠다. 남는 건 맞아. 여기다 심고 여기다가도 넣어봐야 되겠다. 오케이. 옥수수 무지하게 나오겠네. 지금 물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잖아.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예.
예, 사장님, 저번에 모 아파트에
예, 예.
아, 예, 뭘 도와드려야 될까요? 예, 예. 아, 얼른 확인 좀 하고 전화 좀 드릴게요. 그, 저, 뭐야, 그, 긴급출동 서비스 어- 어디죠? 긴급출동 서비스. 아, 예. 그러면 모아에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 거기는 주소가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뭐 지역상이 포승읍이다, 현덕면이다. 안중이에요? 예.